자, 오 번 문장은 답 찾기는 굉장히 쉬워요. 내가 해줬기 때문에 답 찾기는 굉장히 쉬운데 해석 문장이 하다 보면은 아, 의미는 알겠는데 정확하게 구문이 안 잡히는 구문이야. 문장이야. 맞죠? 자, 일 번 보니까 caught sight 나요. caught sight 아니고요. beckoning, 자, beckoning 나왔죠? 이 문장은 어, 전치사가 to가 있지. to가 있고 뒤가 동명사 나와야 되죠. 동명사 나왔어요. 그러면 앞에 her는 뭐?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예요. 자, 이 눈이 아직 안 보일 거예요. 이 눈이 아직 안 뜨였어요. 두 번째 봐요. 자, if절 봤죠? had pp 봤어요? had mentioned 봤지? 밑에 보니까 would, should, could, might 다음에 동 have pp 나왔죠? 가정법 과거 완료. 이 번 문장은 찍으면 안 되겠지? 삼 번 문장 봐. 삼 번 문장 보니까 뭐가 있어? Address라는 타동사가 있죠? 타동사가 있는데 자, 뒤에 뭐가 나와 있어? 목적어가 안 나와 있지? 됐어요? 이거 바로 삼 번으로 찍어야 되겠지. 사 번은 since 봤는데 오, 선생님, since는 특별용법에 have 피피만 쓴다고 했는데요. 여기는 현재형이 나와버렸죠? 맞아요? 어. 자, 그렇지만 since는 현재형, 현재 완료형, 과거 완료형 다 쓸 수 있다고 내가 설명을 했어요. 음, 자, 답은 삼 번으로 찾아갈 수 있겠지? 됐어요? 자, 오케이. 답 찾기는 굉장히 쉬웠어요. 근데 일 번 문장 해석해 보니까 해석이 돼? 자, caught sight는, catch sight는 힐끔 쳐다보다요. Sight를 광경을 캐치하다니까 힐끔 쳐다보다요. 됐어요? 음, 자, 그럼 저, 첫 문장 해석해 봅시다. I caught sight of her. 그러니까 at the play. 나는 그 여자를 힐끔 쳐다봤습니다. Caught가 동사고 sight가 목적어예요. 됐어? 음, 어디에서? The play. The play. 운동장에서. 알겠지? 운동장에서 그녀를 힐끔 봤습니다. 자, 그리고 어떻게? In answer. 그래서 자, 거기에 대한 응답으로 그 여자가 손짓을 했다 이거지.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됐어요? 어. 자, 해석하니까 쉬운데 이 문장 봐. 나는 caught 했다. 이 그녀의 광경을 자, 힐끔 쳐다봤어. 운동장에서. 어, 그래서 그 여자가 응답으로 자, 주어가 틀려. 그 여자가 이 to의 목적어로 beckoning을 썼는데 her는 무슨 격? 의미상 주어인 소유격이지. 그 여자가 손짓했습니다. 라는 문장이야. 됐죠? 자, I went over. 나는 그래서 다가갔습니다. During the interval. 인터벌은 쉬는 시간에. 됐어요? 음, 그리고 sat down beside her. 옆에 앉았습니다. It's long. It was long. 자, 오래됐네. Since 자, I had la, I had last seen her. 자, 그 여자를 본 지 참 오래됐습니다. If someone had mentioned her name. 누군가가 그 여자의 이름을 언급하지 않았더라면, 언제? 그때에, 과거에 언급하지 않았더라면 I hardly think that I would have recognized her. 그 여자를 알아채지 못했을 거다. 누군가가 이름을 말해줬기 때문에 알았다. 이 문장이죠.
자, I addressed me brightly 그래야 돼요. She addressed me brightly. 자, 그 여자가 어떻게 나한테 다가왔습니다. Address는 무슨 동사? 타동사라겠죠? 자, 자, 해석지에도 하나 써놨어요. Address oneself to 하면 뭐뭐에게 말을 걸다. 이럴 때는 자, 뭐가 필요하다? to가 필요한데 바로 address 해도 oneself라는 재귀대명사에 뭐가 와야 돼요? 목적어가 와야 되죠. 음. 자, well, it's my, it's many years. 자, 오래 걸렸다. 자, since we first met. 우리가 만난 이래로. 자, since가 현재형에도 나올 수 있다는 거야. 알겠죠? 거기다 별표 쳐놓으세요. 자, what time does it fly? 야, 정말 시간 빠르다. We are none of us getting my, uh, getting any younger. 자, none of us 빼버려. None of, none of us 빼버리니까 무슨 뜻이야? We are getting이 나왔죠? We가 주어고 are getting이 동사겠지. 자, 어떻게 우리는 뭐 하고 있다? 서로 젊어지고 있다 이거지. 근데 none of us가 나와서 이거 둘 다 우리는 젊어 더 이상 젊다 젊지 않다? 젊지 않네. 이제 예전에 우리가 아니네 이 문장이죠. We are none of us getting any younger. 알겠죠? 자, do you remember the first time I saw you? 자, 내가 너 봤을 때 기억하니? 그러니까 you asked me to luncheon, luncheon. 그렇죠? 너가 나한테 점심 먹자고 했잖아. 됐어요? 첫 번째 문장에서 뭘 봤어? 동명사, 전치사 플러스 동명사 문장인데, 자, 의미상 주어가 들어가 있는 문장이고, 두 번째 문장은 가정법 과거 완료죠. 삼 번은 자동사냐, 타동사냐. 사 번은 since의 특별용법에서 우리가 하나 배웠다는 것. 알겠죠? 음.